자, 함수 y는 a의 x 플러스 1제곱 플러스 b의 역함수. 그 역함수를 한번 구해봅시다. 역함수. 자, x랑 y랑 바꿔서 x는 a의 y 플러스 1제곱 플러스 b 이렇게 봐줄 수 있겠지. 아, 요거의 역함수. 그럼 얘는 y에 대해 정리하면 x 마이너스 b는 a의 y 플러스 1제곱 이렇게 될 거고, 로그 a의 x 마이너스 b가 얘가 뭐야? 얘가 y 플러스 1일 거야. 그럼 결국 y에 대해 정리를 한 식은 뭐겠어? 로그 a의 x 마이너스 b 마이너스 1 이런 정도라고 이제 볼 수 있겠지. 됐지? 자, 그러면 봐봐. 지금 얘가 점근선이 2잖아. 점근선이. 그러니까 얘는 x축 방향으로 얼만큼? 이만큼 평행이동했다라는 거니까 여기에 2가 들어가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b가 2인 거야. B는 2. 이렇게. 자, 이제 a를 구해야 돼요. A. 자, a를 구하기 위해서 뭘 할 거냐면 여기 5,0이라는 점을 지나간다는 거를 좀 이용을 할 거야. 자, x에 5를 넣었어요. y에 0이 나와야 된대요. 그러니까 얘가 얼마인 거야? 얘가 1인 거야. 1에서 1을 빼줘야 0이 되는 거잖아. 그제? 자, 그러면 얘가 지금 3이니까 로그 a의 3이 로그 a의 3이 1이라는 얘기지. 결국 a라는 놈도 우리가 3이다 라는 것 우리가 알 수 있다는 얘기야. A는 3. 그래서 2a 플러스 b의 값은 하고 물어봤으니 우리는 6에다가 2를 더해서 8 이런 정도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그런 거지. 자, 다음 지수부등식 9의 x제곱이 3의 x 플러스 4의 제곱보다 작거나 같음을 만족하는 모든 자연수 x의 값의 합은, 자, 9의 x제곱은 3의 2x제곱일 거예요. 그리고 얘는 3의 x 플러스 4겠죠. 자, 밑이 3이니까 2의 x제곱하고 x 플러스 4의 관계는 이런 정도라고 볼 수 있겠지? X는 얼마보다? 4보다 작거나 같아요. 그러니까 1, 2. X가 될 수 있는 자연수는 1, 2, 3, 4 이렇게 4개니까 우리가 10 이런 정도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방정식 로그 2의 x의 제곱 마이너스 3 로그 2의 x 플러스 2는 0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 알파 베타의 값을 구하라. 자, 로그 2의 x를 갖다 내가 t라고 치환을 해볼게. 로그 2의 x 얘를 갖다가 내가 t라고 치환을 할 거야. 자, 그럼 얘는 t의 제곱 마이너스 3t 플러스 2는 0 이렇게 나올 거니까 2하고 1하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당겨주시면 t는 2 또는 1 이런 정도로 나오겠지. T는 2 또는 1 이렇게 나오는 거야. 자, 그러면 로그 2에 x가 2 또는 1 이렇게 나올 거니까 x가 될 수 있는 놈들은 얘가 2가 되려면 얘는 2의 제곱이어야겠지. 그러니까 4가 될 거고, 또는 얘가 1이 되려면 x가 2가 돼야 되니까 2, 한 이런 정도라고 가질 수 있다는 거지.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했으니 알파랑 베타랑 두 개 곱해주면 우리는 8 이런 정도로 간단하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자, 연립부등식 이런 놈을 만족하는 정수 x의 개수를 구하시오. 자, 일단 진수들의 x가 들어있으니 진수가 될 조건을 따져보시면 절대값 x-3이 0보다 커야 해요. 그리고 x는 뭐 3이면 안 되겠지 뭐. 그치? 절대값 x-3이 0보다 크니까 이제 x는 3이면 안 되겠지, 그치? 3만 아니면 되는 거잖아. 자, 다음에 두 번째 x는 0보다 커야 할 거고, 그 다음에 x-2도 0보다 커야 하니까 x는 2보다 크다. 이런 정도. 이런 세 가지 조건 정도가 나온다라고 봐주면 되는 거야. 그치? 그러면 얘를 갖다가 수직선상에 이렇게 나타내보면 얘는 0보다 커요, 2보다 커요, 3이면 안 돼요. 요런 정도. 요런 정도야. 자, 그러면 절대값 x-3이 얘가 어때야 돼? 3의 4제곱보다 어때야 돼? 작아야겠지? 그러니까 x-3이라는 놈은 마이너스 81보다는 크고 81보다는 작다. 이런 정도로 나와서 x에 대한 범위는 마이너스 70 얼마야? 8보다 크고 84보다 작다. 이런 정도로 나오면 되는 거지. 됐지? 그리고 나서 봐봐. 그리고 나서 이쪽 밑에 거를 봤더니 얘는 간단하게 정리를 하면 로그 2에 x랑 x-2랑 이렇게 곱해준 이런 놈이 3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나온 거거든. 그러니까 얘는 x에 x-2에 요게 2의 세제곱보다 어때? 크거나 같아야겠지. 그죠? 그러면 얘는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8 얘가 0보다 크거나 같을 거니까 4하고 2하고 마이너스 이쪽 붙여주면 되니 x 마이너스 4 x 플러스 2 얘가 0보다 크거나 같을 거고, 맞지? 자, 그러면 x는 4보다 크고 4보다 크거나 같고 x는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고 x는 4보다 크거나 같다. 이런 정도가 이제 범위가 된다는 얘기야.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여기서부터 마이너스 78부터 84까지인데 우리가 지금 진수에 대한 조건이 이렇게 들어갔잖아. 그러니까 결국 여기 84까지 이렇게 돼서 이렇게 쭉 해서 여기 마이너스 78 이런 정도로 온다는 얘기고, x는 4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나왔으니까 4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나왔으니까 4보다 크거나 같아요. 이런 정도라고 이제 표시를 해주면 된다는 얘기지. 그러면 요거를 다 만족시켜주는 범위가 여기니까 x는 결국 4보다는 크거나 같고 84보다는 작다, 한 이런 정도로 나오는 거거든. 그러면 우리는 얘가 몇 개라는 걸 알 수 있어. 4부터 83까지니까 정수지 4부터 83까지니까 83에서 3 빼주면 우리가 총 80개라고 생각해 줄 수 있다는 그런 내용인 거야. 자, 다음에 15번 보시면, 자, 넓이가 6파이고 중심각의 크기가 3분의 파이인 부채꼴의 호의 길이는, 자, 공식을 외워두셔야죠. 넓이는 얼마야? 2분의 r제곱 세타 이렇게 들어가면 되고, 호의 길이는 얼마야? R 세타 이런 정도라고 봐주면 된다는 얘기지. 외워놔야 돼 이거는. 자, 그래서 2분의 r제곱 세타, 즉 넓이가 6파이다. 그러니까 6파이가 얘가 2분의 r제곱에 세타 3분의 파이가 곱해져 있다는 얘기지. 3분의 파이. 그지? 그러면 얘는 지금 6파이, 파이 파이 날아갈 거고 3분의 1, 6분의 1. 얘가 지금 뭐냐면 6분의 r제곱 파이 한 요런 정도로 들어갈 거다라는 얘기잖아. 그러니까 r제곱이 얼마인 거야? r제곱이 36 요런 정도라고 나올 거고, 결국 r은 얼마? R은 6이다. 요런 단서를 하나 얻을 수 있는 거야. 자, 그러면 호의 길이는 r세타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6에다가 세타 얼마? 3분의 파이, 3분의 파이 세리 곱해주시면 얘는 2파이 이런 정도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자, 세타가 2분의 파이보다 크고 3분의 2파이보다 작을 때 코사인 세타 플러스 2분의 1의 절대값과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2분의 1의 제곱의 루트를 씌운 놈, 요 놈을 더한 거를 간단히 나타낸 것은 하고 문제가 나왔어, 얘들아. 아, 그러면 우리가 왜 절대값 나오고 요 제곱루트 뭐 이런 식으로 나오면 요 안에 있는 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판단을 하라는 얘기라는 거 알지? 그치? 응. 얘가 양수면 그냥 나오면 될 거고 음수면 마이너스를 하나 달고 나오면 되는 거야, 앞에. 자, 그거는 중학교 3학년 때부터 이게 뭐 익숙하게 중학교 1학년 때도 배웠던 내용이고 절대값에 대한 내용이니까 잘 기억을 해두시면 되고. 자, 세타가 2분의 파이보다 크고 3분의 2파이보다 작대. 그러면 내가 지금 코사인 세타라는 놈이 이제 어떻게 될 거냐 하고 생각을 해보면 얘 같은 경우는 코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크고 0보다 작다, 뭐 한 이런 정도라고 나올 수 있다는 거 알겠지? 자, 뭐냐면 코사인 그래프가 이렇게 될 거잖아. 이런 식으로 파이까지. 여기 2분의 파이일 거고 여기가 뭐 3분의 파이가 될 거고 여기는 한 3분의 2파이 한 이런 정도라고 볼 수 있겠지. 그러니까 요거에 대한 범위가 지금 0, 요 어디부터? 여기 3분의 2파이는 얼마야? 여기 2분의 1이잖아. 마이너스 2분의 1이잖아. 마이너스 2분의 1이고 여기 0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1부터 0까지 요 사이 요 부분이 이제 요 범위가 된다라는 얘기야. 코사인 세타의 범위가. 자, 그러면 자주 보면 알아요. 자주 보면 많이 풀어봐야 돼요, 문제를. 자, 그래서 이제 코사인 세타가 이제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크고 0보다 작다라고 했으니까 얘는 양수겠어, 음수겠어? 0보다 작은 수. 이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크대. 그러니까 얘는 양수겠지. 그러니까 얘는 코사인 세타 플러스 2분의 1 이렇게 그냥 나오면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요놈 있잖아, 요놈. 요놈은 얘는 0보다 작은 수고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큰 수니까 얘는 지금 코사인 세타에서 2분의 1을 뺀 거는 음수가 된다는 얘기지, 음수. 자, 그러면 이 음수니까 얘는 나올 때 마이너스를 하나 달고 나오니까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플러스 2분의 1 한 요런 정도라고 이렇게 정리할 수 있다는 얘기야. 자, 그러면 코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날아갈 거고 2분의 1하고 2분의 1하고 더해주면 정답은 뭐 4번 이런 정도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 문제. 자, 사인 3분의 5파이 플러스 탄젠트 4분의 5파이의 값은 뭐 단순 계산 문제야, 이거는. 자, 사인 3분의 5파이는 마이너스 사인 3분의 파이 이렇게 나올 거고, 탄젠트 4분의 5파이는 탄젠트 4분의 파이 이런 정도라고 볼 수 있겠지. 자, 뭐 공식이니까 여러분들 그 변환하는 거 이렇게 공식은 다들 외워두고 계셔야 돼요. 자, 그럼 마이너스 사인 3분의 파이는 얼마겠어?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이겠지. 플러스 탄젠트 4분의 파이는 1이겠지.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2분의 2분의 마이너스 루트 3 플러스 2 이런 정도? 3번 이렇게 나오겠네. 되셨죠?
자, 임의의 실수 x에 대해서 fx 플러스 파이는 fx를 만족하는 함수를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를 것은, 아, 이게 파이가 주기라는 얘기지. 이거는 뭐 다들 알고 있는 내용일 거고, 파이가 주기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파이를 기준으로 이렇게 계속 반복이 된다는 얘기야. 뭐 기역은 한번 그래프 한번 그려보자. 기역. 자, 여기 파이, 2파이, 2분의 파이, 2분의 3파이. 자, 여기가 파이고, 여기가 파이야. 여기가 2파이. 그래프가 원래 탄젠트 x라는 그래프가 위로 한 칸 올라간 거겠지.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x는 뭐 y는 1이라는 이런 그래프가 되어서 얘는 그래프가 이런 정도, 뭐 이런 정도, 이런 정도, 이런 정도로 이렇게 그려진다는 얘기야. 그럼 봐봐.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파이에 대한 함수잖아. 아, 정의역이 파이까지인 함수. 얘가 이렇게 계속 반복이 되지. 반복이. 요만큼의 요 그림이 이렇게 다시 반복이 되고 이렇게 다시 파이만큼의 주기를 가지고 이렇게 반복이 되잖아. 그러니까 얘는 주기가 파이인 그런 함수가 된다라는 얘기야. 자, 그 다음에 저기는 저 니은 한번 봐봐. 얘는 sin x 마이너스 파이라는 그래프인데 원래 sin x라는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는 거잖아. 근데 얘가 지금 파이만큼 이제 평행이동을 했다 라는 얘기니까 얘가 지금 그래프가 어떻게 되냐면 빨간색으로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얘는. 이런 식으로. 여기가 파이. 그럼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반복이 되니 안 되니? 반복이 안 되지. 그러니까 얘는 파이를 주기라고 볼 수 없다는 얘기. 됐지? 좋아요. 뭐 여기 앞에 1 있으니까 뭐 그거 가지고 따져도 되는 거고. 자, 디귿은 y는 코사인 x의 절대값이래요. 절대값이면 어떻게 되니? 절대값이면 코사인 x는 그래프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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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질 건데 절대값 x면 요 밑에 있는 요 놈이 코사인 x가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어서 뭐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지겠지. 그리고 여기가 파이겠지. 그러니까 여기가 그대로 다시 반복이 되잖아. 그러니까 얘는 주기함수가 맞는 거다. 파이를 기준으로 한 주기함수가 맞는 거다라는 얘기야. 자, 그래서 기역과 디귿이 정답이 될 거예요. 자, 이런 정도로 문제를 해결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함수 y는 마이너스 4 사인 제곱 x 플러스 4 코사인 x 플러스 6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하래요. 자, 사인 제곱 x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거 아시죠? 그러니까 y는 마이너스 4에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 플러스 4 코사인 x 플러스 6 이런 정도라고 쓸 수 있을 거고, 얘는 마이너스 4, 4 코사인 제곱 x 플러스 4 코사인 x. 자, 마이너스 4 플러스 6이니까 얼마겠어? 플러스 2 이런 정도라고 볼 수 있겠지. 자, 완전 제곱 형태로 좀 바꿔주고 싶어요. 자, 4로 묶어주시고 코사인 제곱 x 플러스 얼마? 코사인 x 플러스 얼마야? 4분의 1 더해질 거고 4분의 1 빠질 거고 그 상태에서 플러스 2 적어주시면 되겠죠? 자, 한 번 더 넘어가십니다. 4에 코사인 x 플러스 2분의 1의 제곱 하고 4 마이너스 1 될 거고 플러스 2니까 플러스 1 이렇게 되겠네. 여기까지 됐지? 자, 코사인 x에 대한 범위는 코사인 x에 대한 범위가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거나 같대. 자, 그러면 얘는 일단 최소값은 얼마겠니? 최소값. 최소값은 코사인 x가 마이너스 2분의 1일 때 1이라는 최소값을 갖겠지. 그래서 최소값 미니멈은 1 이렇게 나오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최대값은 얼마겠니? 최대값은 코사인 x가 얼마일 때? 1일 때겠지. 1. 1일 때니까 얘가 1이면 2분의 3일 거고 2분의 3의 제곱이니까 4분의 9일 거고 4, 4 약분돼서 9 될 거고 9에다 1 더하면 맥시멈은 뭐 10 요런 정도라고 봐줄 수 있다는 얘기지. 뭐 이 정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x에 대한 2차 함수 y는 2분의 1 x제곱 플러스 2x 코사인 세타 플러스 1 마이너스 사인 세타의 그래프가 x축에 접한대. X축과 접한대요. 판별식이 0이란 얘기겠죠. 그치? 판별식이 0인데 x 앞에 계수의 그 수를 봤더니 2가 나와 있네. 짝수 판별식 써도 된다는 얘기예요. 4분의 d 따져볼 겁니다. 4분의 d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니까 코사인 세타의 제곱, 코사인 제곱 세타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 c, c 얼마야? 1 마이너스 사인 세타지. 1 마이너스 사인 세타 이렇게 들어가겠지. 얘가 0이란 얘기야. 간단하지? 그치? 자, 코사인 제곱 세타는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플러스 2분의 1 사인 세타는 0 이런 정도로 나온다는 얘기지. 밑에 있는 2 보기 싫으니까 우리는 얼마를 마이너스 다시 쓰자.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2분의 1 사인 세타 플러스 2분의 1은 0 이렇게 될 거고, 요거를 갖다가 다시 한번 정리하시면 2 사인 세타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마이너스 사인 세타 마이너스 1은 0 이런 정도로 또 정리를 해줄 수가 있다는 얘기야. 2, 1, 1, 1 마이너스는 이쪽에 붙을 거니까 2 사인 세타 플러스 1과 사인 세타 마이너스 1은 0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거고, 그 사인 세타가 될 수 있는 거는 뭐 마이너스 2분의 1 또는 1 이렇게 나올 건데, 우리가 사인 세타의 범위가 지금 어떻게 돼? 사인 세타의 범위가 어때? 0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거나 같다, 이런 정도로 나오겠지. 그러니까 정답은 얘밖에 될 수가 없겠지. 그래서 정답은 5번 이렇게 해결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되셨습니다.